자, 카드쟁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바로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보드게임콘 갔다 온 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우리 같이 갔잖아, 둘이야.
네, 다녀왔어요.
아, 가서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영상을 찍고 이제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한 이 주 후인가 삼 주 후인가 담당자분에게 갑자기 연락이 와서, 아, 기무기훈님 오셨으면 한번 연락 주시지, 인사라도 했을 텐데요. 그래서 아, 바쁘실 것 같아서 연락 따로 안 드렸죠, 내가 이랬거든. 그랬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서 아, 그러면은 그 영상에서 말씀하셨던 보드게임 두 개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영상 찍어보시는 건 어떤가요? 라고 해서 아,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 한번 맛깔나게 찍어보겠습니다 잉 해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우노 데스매치 그리고 티켓투라이드 파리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 한번 뜯어서 리뷰해보려고 하고요. 어, 일단은 둘 다 제가 게임을 한 번씩 해봤거든요. 어, 재밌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우노 데스매치입니다. 기본 우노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더 가차없고 자비도 없어진 게임이죠. 총 백육십팔 장으로 되어 있고 손에 있는 카드를 먼저 모두 제거하거나 다른 모든 사람들을 탈락시키고 혼자 살아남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물론 자신의 손에 카드가 한 장만 남게 된다면 우노! 라고 외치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게임의 준비입니다. 가장 먼저 카드를 잘 섞고 일곱 장씩 나누어 갔습니다. 남은 카드는 뒷면으로 쌓아두고 맨 위에 있는 한 장만 앞면이 보이게 바닥으로 내려놓는다면 게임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만약 펼친 카드가 특수 카드라면 계속해서 숫자 카드가 나올 때까지 오픈해주세요. 버려진 카드 맨 위에 있는 카드의 숫자, 색깔, 그림이 일치하는 카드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낼 수 있는 카드가 없거나 카드를 내고 싶지 않다면 카드 더미에서 낼 수 있는 카드가 나올 때까지 카드를 계속 뽑을 수 있습니다. 낼 수 있는 카드를 가져왔다면 그 카드를 낸 후 차례를 종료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특수 규칙인데요. 가장 먼저 쌓기입니다. 누군가가 드로우 카드를 내면은 여러분은 같거나 혹은 더 높은 드로우 카드를 내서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사람이 카드를 더 많이 가져가게 되겠죠. 다음은 자비입니다. 만약 누군가의 손에 카드가 스물다섯 장 이상이 되었다면 그 사람은 게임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탈락한 사람의 카드는 전부 치웠다가 카드 더미가 다 떨어졌을 때 함께 섞어주세요. 다음으로는 특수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칠 카드는 반드시 다른 사람 중에 한 명을 골라서 그 사람과 손에 있는 모든 카드를 전부 맞바꿉니다. 영 카드. 영 카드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손에 든 카드를 전부 진행 방향에 있는 사람에게 넘겨야 합니다. 드로우 카드. 드로우 카드는 플러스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십이 있으며 카드를 내면 다음 사람은 숫자만큼의 카드를 가져간 후 차례를 그냥 넘겨야 됩니다. 스킵 카드. 누군가 스킵 카드를 냈다면 다음 사람의 차례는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리버스 카드. 누군가 이 카드를 냈다면 게임 진행 방향이 바뀝니다. 만약 두 명이서 게임을 하고 있다면 다음 사람의 차례를 넘기고 이 카드를 낸 사람이 한 번 더 차례를 진행합니다. 모두 버리기 카드. 당신의 손에 든 카드 중 이 카드와 색깔이 일치하는 카드를 모두 버릴 수 있습니다. 버려진 카드는 모두 버리기 카드 밑에 놓게 됩니다. 모두 스킵 카드. 누군가 이 카드를 내면 나머지 사람들의 차례는 모두 넘어가고 이 카드를 낸 사람이 바로 한 번 더 차례를 진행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와일드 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와일드 카드는 버린 카드 더미의 색과 상관없이 낼 수 있으며 카드를 낸 사람이 색깔을 새로 정할 수 있습니다. Wild Reverse Draw four 카드. 게임의 진행 방향이 바뀌며 다음 차례인 사람은 네 장의 카드를 가져와야 합니다. Wild Draw 카드. Wild Draw 카드는 플러스 육, 플러스 십이 있으며 이 카드를 내면 다음 사람은 카드 더미에서 해당 카드의 숫자만큼 카드를 가져가고 차례를 그냥 넘겨야 합니다. Wild Color Roulette 카드. 누군가 이 카드를 내면 다음 사람이 카드 색깔 한 개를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색깔을 뽑을 때까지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뽑아서 펼쳐야 합니다. 그런 다음 펼친 카드를 전부 손으로 가지고 오고 차례를 넘깁니다. 우노 데스매치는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기존 우노보다 조금 더 매콤한 맛의 가족, 커플, 친구들끼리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티켓 투 라이드 파리입니다. 티켓 투 라이드 파리는 버스에 몸을 싣고 파리의 곳곳을 돌아다니는 게임이에요. 목적지에 맞는 노선을 연결하고 프랑스 국기 모양의 카드를 모아서 점수를 획득하세요. 게임의 준비입니다. 가장 먼저 게임판을 펼치고 원하는 색깔의 버스 열다섯 개와 점수 마커 한 개를 가지고 옵니다. 점수 마커는 점수 트랙 안에 영 칸에 놓게 됩니다. 교통수단 카드를 잘 섞어서 플레이어에게 두 장씩 나누어주고 남은 교통수단 카드는 뒷면으로 둔 후 더미 맨 위에서 다섯 장을 집어 앞면으로 늘어놔주세요. 만약 공개한 카드 다섯 장 중 세 장이 다색 버스 카드라면 다섯 장 모두를 버리고 새롭게 다섯 장을 뽑아주세요. 목적지 카드를 잘 섞어 각 플레이어에게 두 장씩 나누어줍니다. 플레이어들은 받은 목적지 카드 중 최소 한 장을 선택하세요. 원한다면 두 장 모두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은 카드는 나머지 목적지 카드 맨 아래에 넣어주세요. 교통수단 카드는 흰색, 노랑, 보라, 초록, 파랑, 빨강, 다색 버스 카드로 되어 있으며 인접한 장소의 노선을 연결하거나 목적지 카드에 적힌 장소의 노선을 연결하면 게임 종료 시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프랑스 국기의 색깔, 파랑, 흰색, 빨강의 교통수단 카드를 모아서 버리면은 추가 점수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게임 종료 시 노선을 연결하지 못한 목적지 카드가 있다면 해당 점수만큼 점수를 잃게 되니까 주의하세요. 시작 플레이어를 정했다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신의 차례에는 교통수단 카드 뽑기, 노선 연결, 목적지 카드 뽑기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행동할 수 있어요. 교통수단 카드 뽑기, 해당 행동을 선택했다면 교통수단 카드를 두 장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카드를 가지고 올 때는 앞면으로 놓인 카드 중에서 골라 가져오거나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를 확인하지 않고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앞면으로 놓인 카드를 가지고 올 때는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올 때마다 즉시 더미에서 카드를 공개해서 빈자리를 채워주세요. 하지만 앞면으로 놓인 다색 버스 카드를 가지고 왔다면 다른 카드를 더 가지고 올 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색의 카드를 가지고 왔다면 다른 색 버스 카드를 추가로 가지고 올 수 없습니다. 노선 연결. 노선을 연결할 때는 같은 색깔의 교통수단 카드를 노선의 칸수만큼 내고 자신의 버스를 올려놓습니다. 한 차례 연결 가능한 노선 개수는 최대 한 개이며 버스가 부족하다면 해당 노선을 연결할 수 없습니다. 노선을 연결한 플레이어는 노선의 길이에 따라 게임판에 있는 노선 점수표를 확인해서 자신의 점수 마커를 점수 트랙에서 전진시킵니다. 여기서 다색 카드는 모든 색깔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선을 연결하면서 교통수단 카드를 버릴 때 프랑스 국기의 색깔, 파랑, 흰색, 빨강에 해당하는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와서 앞면으로 보관합니다. 자신의 차례를 마칠 때 세 가지 색깔의 카드를 전부 모았다면 사 점을 추가로 얻고 해당 카드들은 버립니다. 그 이후부터 새롭게 국기를 완성해 나갈 수 있어요. 어떤 장소들은 길이가 같고 나란한 두 노선으로 되어 있는데 한 플레이어가 두 갈래 노선의 두 노선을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두 명이서 게임을 진행할 경우 두 갈래 노선 중에서 한 노선만 사용하게 됩니다. 목적지 카드 뽑기. 목적지 카드에는 연결해야 하는 장소 두 곳의 이름과 점수가 적혀 있습니다. 해당 행동을 수행한다면 목적지 카드 더미 위에서 두 장을 뽑고 그 중에 한 장을 반드시 가지고 옵니다. 원한다면 두 장을 모두 가지고 와도 괜찮습니다. 보유한 목적지 카드를 버릴 방법은 없으며 보유할 수 있는 목적지의 카드 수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목적지 카드 더미에서 마지막 한 장이 남아도 카드를 뽑을 수 있으며 이럴 경우에는 가지고 온 한 장을 반드시 보유해야 합니다. 게임의 종료. 누군가 자기 버스를 두 개 이하로 남긴 상태로 차례를 마쳤다면 그 플레이어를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가 한 번씩 차례를 진행한 뒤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점수를 계산합니다. 노선 연결과 프랑스 국기를 만든 후 얻은 점수는 점수 마커를 통해 계산이 완료되었으니 목적지 카드를 공개해서 점수를 추가합니다. 점수를 계산했다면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같은 점수의 플레이어가 있다면 목적지 카드를 더 많이 달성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고요. 이마저도 같다면 모두의 승리가 됩니다. 티켓 투 라이드 파리는 여러 시리즈로 되어 있는 보드게임으로 북미를 횡단하는 티켓 투 라이드, 그리고 유럽, 노르딕, 뉴욕, 샌프란시스코, 유령열차까지 다양한 장소를 여행하며 나만의 노선을 연결해보세요. 자, 이렇게 우노 데스매치와 티켓 투 라이드 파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룰을 공부하면서 실제로 플레이를 몇 번 해봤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둘이서 하는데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더욱더 재밌었던 보드게임이고요. 이번에 저희 와이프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빠, 이번에 이벤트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뭐 사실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뭐 제품을 주신 거는 이제 이 두 개이고, 저희 이제 사비를 털어서 제품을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 하나하나를 보내드린 게 어떤가 라고 와이프가 갑자기 그런 생각을 왜 했대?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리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laughs>
예!
댓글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예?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어, 보드게임을 제가 정말 좋아해요. 나중에 또 제가 갖고 있는 보드게임을 한번 쭉 보여드리긴 할 텐데 앞으로도 보드게임 리뷰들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달아주세요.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안녕.